안녕하십니까. 조이쌤입니다. 이 영상은 여러분들의 내신 공부를 도와드리기 위해서 만든 동영상입니다. 어, 본문을 아주 빠르게, 10분 정도 걸리는 시간을 들여서 빠르게 해석해 드리는 건데요. 본문을 읽고 해석함에 있어서 지금 이제 바꿨을 수 있는 말이나 문법적 주요 상황들을 필기하시면서 들으셔도 도움이 되시겠지만, 한편으로는 그냥 켜놓고 구경만 하시거나 듣기만 하셔도 반복해서 보고 들으신다면, 어, 여러분들의 암기나 시험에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지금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조이쌤의 공부톡톡. 자 여기는 중학교 3학년 천재정 어, 4과 4, 아, 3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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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그노벨프라이즈 본문입니다. 어법상 님보라고 네, 어, 어법상 쇼님부하 어법상 선생님 고칠 부분 바꿀 부분 보면서 할게요. What happens when you w a backward while you are carrying a cup of coffee? 자, 너 무슨 일이 일어났냐. 너가 backward 뒤로 걸을 때 w h e you are carrying a cup of coffee. 한 잔을 들고 있는 동안에 여기서 이제 일단은 접속사들이 되게 중요하긴 한데 여기서 you are를 생략해도 상관없습니다. w h i l e carrying 이렇게 써도 똑같아요. 네, 분사 부문 때문이죠. 네, 그리고 한지원 어, 한이라는 사람이 한국의 고등학교 학생인데 디딜 있어치입니다 네, 이런 연구를 했대요. 이 t o 에 대해서, 이오는 모모스 테에서고요 2015년 Is this research project good enough to win a Nobel Prize? 이게 노벨 프라이즈를 받을 만큼 충분히 좋은 연구냐 부디너프 중요합니다. 부디너프 이거를 어순 일단 1번은 어순이야. 이너프 그을 쓰면 안 돼요. 네, 이걸 쓰면 안 되고 그 다음에 paraphrase입니다. So, good that he can 이렇게. Maybe not. 그렇지 않겠지. But how about an Ig n o b l e Prize? 이거의 프라즈에서는 어떨까? 그래서. How about an Ig Nobel Prize? How about what about? more 성공 u 로서 어떠셨습니까? 넘어갈게요. He won one in 2017 for this fun research. 이 재미있는 리서치를 이후로 이이 후에 봅니다. o n e Ig Nobel Prize 중에 하나를 받았어요. 그리고 The Ig Nobel Prizes are awarded for discoveries that first make one laugh and then think. 자이그노의 프라이즈라는 것은 어워 이것도 아가 되게 중요합니다. 어워드가 수상 주다라는 뜻, 상을 주다라는 뜻이어서 학교 선생님이 이걸 살짝 지울 거예요. 그러면 상을 준다라는 뜻으로 바뀌어요. 상을 받아야 되겠죠? 이그노의 프라이즈는 상을 어, 상을 수여받습니다. 어떤 연구에게 수여받느냐? First, make one. 한 사람이 웃게 만드이 make는 사역동사기 때문에. 래프는초부정사로 써서는 안됩니다. 트랩 쓰면 안돼요. 쓰면 안되고, 싱크 마찬가지고. 그 다음에 디스커버리를 식하는 주격관계대명사네요. 그죠? 그래서 요 디스커버리니까 요 위치로 바꿀 수 있어요. 바꿀 수 있고, 요 동사가 바로 오는 걸로 봐서 주격관계대명사인데, 주격관계대명사에서 제일 중요한 건 스위치죠. 그러니까 메이크를 메이스로 바꿀 수도 있어. 이것도 안돼요. 네, 빨간색으로 쓰는 건다안 되는 거. 파란색으로 쓰는 건다 되는 거. 자, 그리고 They were started in 1991 by Air Magazine to increase people's interest in science by h o n o r i n g the unusual and the imaginative. 자, 그래서 그것들은 이론 오브 파이를 만든 거고요. Was started. 시작이 된 겁니다. 이것도 수동태 조심해야 돼요. 수동태 뭐 빠지지 않게. 1991년 바이에어 매거진에 의해서 투부정사하기 위해서입니다. 인크리즈 늘려주기 위해서 사람들의 관심. 인터레스트는 인터베스트 티드건 특권 무조건 인했습니다 다른 전치사랑은 친하지 않아요. 과학에 대한 관심을 늘리기 위해서. 바이어 엔진은 뭐뭐함으로써고요 어, 영예를 줌으로써언유전하고 어, 이미지나 트고한것 같아. 어, 명예를 줌으로써 자, 그리고. 그래서 이 프라이즈는 프레젠티드 수여되는데 진짜 노벨상 수상자에 의해서 수상이 됩니다. 진짜 노벨 화학상 수상자가 나와가지고 이그 노벨 화학상한테 주는 거예요. 상을 샌더스 시어터에서 하버드 유니버시티에 있는 그리고 The room is usually filled with people who are eager to cheer for the brave scientists with the unlackable research. 자, 여기서 그 놈은 꽉차 있죠. B filled with. B full o 고라 같아요. 정치하게 가라끼지 않도록 조심해야 돼요. is filled도 안 되고 is is full with도 안 돼요. B filled with B full 오범입니다. 어 l e 은 피플인데 이글이글 열망이 타는 피플이죠. 이때 후는 주격관계 대명사니까 대수로 바꾸는 건 괜찮아요. 주격에서 제일 중요한 건스위치라서 피플 다음에 알을 쓴 거야. 이들를 써서는 안 돼요. 비이걸 주는 뭐옷을 하는 마음이 이글이글 불타다 열망하다 이런 뜻입니다. 시어폰은 응원하다, 브레이브 사이언티스트를 응원하고 그들의 레퍼블한 리서치를. 응원하기 위해 사람들이 다 모여 있는 거죠. 꽉 찼어요. 그리고 The UK Navy won the Ig Nobel Prize for peace in 2000. 2000년에 그 영국의 해군이 이그노벨 프라이즈를 어 이그노벨 평화상을 쳤는데. Save money. The Navy made its sailors shout "bang" instead of using real bombs. 어 돈을 아끼기 위해서죠. To save money. 돈을 절약하기 위해서. 해분들은 메이디스 세일러를 그것에 항해자들에게 샤우트하도록 시켰다. 메이크 사역공사 목적어 동사원형 형태로 쓴 거고요. 투 샤우트를 쓰면 안 됩니다. 인스탠드 오브는 전치사기 때문에 요즘에 써주는 거예요. ing 필수. u 즈스 쓰면 안 되죠. 음. 그래서 Is that funny enough for you to laugh o loud? 밖으로 하하하 웃을 만큼, 너가 밖으로 깔깔대고 웃을 만큼 충분히 퍼니 하냐. 자, 여기서도 다시 한 번. 1차적으로 중요한 건, 인어프펀니가 아닌 게 1차적으로 중요한 거예요. 네, 퍼니 이너프다. 네. 그리고, 인어프들은 대부분 이제 투부정상 친하게 트웨프가 왔죠. 의미상 주어로 포유를 썼어요. 오브를 쓰면 안 되겠죠. 그래서 소 o 캔으로 을 바꾸는 게그 2차적인 문제입니다. so 캔은 so f u n 랩 이렇게 어 이거 유캔 랩야될것 같은데 나는 네. so f u n 유 y 랩. a 이거 똑같고요 그다음 그해 안드레 가임이라는 양반이 상을 받았는데요 어, 그는 성공을 석시드인 하면은 뭐 뭐에 성공하다 고 그래. 젖치살아서 아이게이트 쓰는 거예요. 플로터스안 되죠. 네, 열쇠안 되고 라이브 프로그를 리빙 프로그, 라이브 프로그, 프로그 같은 거. 살아있는 아, 인디에어 공중에다가 바이아이엔지 뭐 함으로써. 자석을 이용함으로써. In my If people don't have a sense of humor, they are usually not very good scientists. He said when he accepted his award, 내 경험상 만약에 사람들이 유머 감각이 없다면, 그 사람은 보통은 좋은 과학자가 아니다. 매우 좋은 과학자가 아니다. 라고 그가 상을 받으면서 얘기했대요. 자, 그리고 17번. If that still does not bring a smile to your face, how about this? 자, 이것이 여전히 너의 얼굴에 스마일을 가져오지 못한다면 이것은 어떤가요? 이것도 넘어갈게요. 2 0 0 5년에가오리난다라는 사람이 이그노벨 경제학상을 받았는데, 어, 다음에 또 i n g 죠포 다음에 ing. 이것도 인벤트만 남기면 안 됩니다. 알람 클락을 발명해서. It keeps running away until the sleeper finally gets out of bed. 자, 뒷담화에는 ING만 써요. 뒷담화에는 투런 쓰면 안 돼요. 그래서 계속 계속 뛰어다닌다. 엄지에 있는 슬리퍼가 마침내 침대에서 나갈 때까지. 그 다음에 Not only the winner's fun studies, but also the ceremony for the Nobel prizes makes people laugh. 자, 이게 이제 나동님 어둘 수핑인데 이번 단어는 법이죠. A가 아니라 B도입니다. 그래서 A가 아니라 B에다가 초점을 맞추는 거예요. A는 별거 아니고, 네. 그래서, 위너의 재밌는 스터디뿐만 아니라, 이거 노벨프라이즈 세레모니도 사람들을 웃게 한다. 세레모니를 말하고 싶은 거야. 그래서 세레모니가 주어입니다. 그래서 요 놈이 가가지고, 맥스를 만드는 거야 이렇게 만드는 겁니다. makes people laugh 이렇게 해주고 be a 제 i 제 i 로 바꿀 수 있다는 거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p r i d e s as well as the winners f r e m s t u d k e s makes studies makes가 된다고 이렇게 되면 네, 이것도 알아두셔야 돼요. 네, 그리고 사역 동사인 makes가 왔기 때문에 laugh는 e l f 가 돼서는 안 되죠. 네, 안 됩니다. 그다음 There are a number of interesting things that keep people from getting bored. 자, 이거 키바잉, 키바이 엔지가 하나 있어가지고, 이거, 넓은 게 높아졌어요. 일단은, 어넘버로브는 만원입니다. 이거 매니로 바꿔도 돼요. 매니로 바꿔도 되고, 밑에 있는 것처럼 더로 바꿔서는 안 됩니다. 자, 그리고, 띵즈 다음에 델을 썼는데, 주격 관계대명사예요 물론, 위치로 바꿀 수 있지만, 띵으로 끝나는 말은 대시 더 선호됩니다. 대시 더 좋아요. 자 그리고 어쨌든 위치 선호 틀린 거 아니에요. 띵즈랑 킵, 주격관계대면 하니까 수일치, 킵의 s가 없어요. 그 다음에 뒤에 보면 킵 a from ing가 나오는데 a가 ing 못하게 하답 합니다. 여기 있죠? 음. 되게 중요해요. 왜냐하면 킵 다음에 i n 지를 쓰면 계속 하는 건데, 킵 다음에 목적어서 쓰고 쓴 다음에 i n 지를 쓰면 못하게 하는 거라서 의미가 반대가 된다 이거죠. 그래서 이런 걸 이렇게 빼면 엄청나게 반대의 의미의 문장이 탄생합니다. 계속 계속 지루하게 만들어내는 재미있는 것. 이렇게 되죠. 근데 이렇게 하면 사람들이 지루하지 못하게 만드는 재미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거 선생님들이 되는 걸 좋아하고요. The opening and closing speeches are just two words each. Welcome, welcome, and goodbye, goodbye. Opening closing if someone talks for too long, an eight-year-old girl called Miss Sweetie Pooh shouts repeatedly, please stop, I'm bored. 그래서 만일 누군가가 턱스툴럼 너무 오랫동안 말하면 이그 다음에 현재는 썼죠. a d r 올 썼는데 이거 짝대기가 있으면은, 짝대기 하이픈이 있으면은 뭐이 하이픈 안에 들어간 말은 모두 형용사 취급하겠다라는 뜻이기 때문에 이열에 S를 줘서는 안 됩니다. 이 열지를 쓰면 안 돼요. 짝대기 안에 있을 때는. 근그여 네, 살짜리 소녀의 이름은 미스 스위리푸라는 분인데 근데 그분이 샤워레드 리피티들리 아주 반복해서 소리를 지릅니다. 그만해, 지루해 라고 여기서 리피티들리의 li 떨어지지 않게 조심해야 돼요. 요요빠는 떨어지면 안 되고 iboard도 b o 보어 링 쓰지 않도록 조심해야 돼요. 나는 지루함을 줍니다가 아니고 지루함을 받았습니다가 돼야 되겠죠. 빨간색 다안 되는 거 그리고 each winner receives 10 trillion zimbabwean dollars which is worth less than 1 us dollar. 어, 각각의 있는인데 이때 이치는 단수취급되어 돼서요. 그래서 winner에 s를 붙여선 안 됩니다. receive도 s 붙어있죠 단수로 쭉 따라온 거예요. 10 trillion zimbabwe의 달러 이게 그러니까 10조, 10조 달러입니다. 10조 z i m b a b w e 달러인데 그리고 그것은 미국의 1달러보다도 가치가 낮아요. 네. 예, 그리고 그것은 이고요 절대로 대수로 바꾸면 안됩니다. 컵마 다음에 대수 쓰는 경우는 없어요. 네. 마 다음에 대수 안된다. 그 다음에. <목소리> 자, 그래서, 어, 종이 비행기를 던지는 것은 또 다른 재미있는 전통인데, 맨 앞에 있기 때문에 t 스로우로 바꿔도 돼요 그리고 자 여기서 너가 어, 상을 못 받았다면 상을 못 받았다면 잠깐만요 어, 여기있다 너가 상을 못 받았다면 You didn't win the prize If you did 너가 상을 탔다면 상에 탔다면 better luck next year 내년에는 더 행운이기를 그러니까 상에 타도 못 타도 내년에 행운을 빈다 이런 뜻이고요. 그다음에 the winners do not receive lots of money 라 초분 얼마도 못채랑 똑같아요. 많은 돈네 많은 돈을 받지 못해 그리고 and the awards are not great honors like the Nobel prizes 그리고 그 상은 어 그래도 얼마도 아니야 노벨 프라이즈처럼 그런데 But the Inge o b All Prizes make science a lot more fun. 어, 그렇지만 Inge of All Prizes는 make, 명사, 형용사 만든다. 사이언스를 훨씬 더 재미있게 만든다. Allat은 워치, 이문, 파, 스틸, Allat. Right. 이렇게 비교급을 강조하는 말이죠. 여기에 절대 못 오는 건 베리입니다. 비교급 앞에는 베리를 쓰지 않아요. 여기까지가 천재정 상과 본문이었습니다. 조이쌤의 공부 톡톡.